안녕하세요. 모아입니다. 오늘은 소액으로 투자 가능한 향동지구 지식산업센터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의 현장은 향동 오블럭 지엘메트로시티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분양 완료된 현장으로 서울시 은평구 마포구와 인접하고 창릉 신도시와는 바로 인접한 위치에 있는 장점으로 실입주하실 사업주분들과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의 문의가 꾸준한 향동 오블럭 지엘메트로시티입니다. 오늘 추천 물건은 향동 지엘메트로시티 십일 층 드라이브인 제조 호실로 분양 사십칠 평, 전용 이십삼 평의 호실이며 평당 매매가 팔백십팔만 원, 부가세 별도로 계약 진행 가능한 물건입니다. 서울 바로 옆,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드라이브인 제조 호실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다양한 현장, 다양한 가격대의 지식산업센터로 상담 가능하오니 궁금하신 점은 공이 삼공삼 칠공공삼 모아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모아였습니다.